참 복도 많네. <laughs> 오늘은 차가 맥혔나? 네. 많이 맥혔어요? 네. 어? 많이 맥혔어. 비도 많이 왔다. 레벨 이십무 들어가라. 이 영상 보는 사람들은 신무 들어가라. 앉았을까?
예, 여러분 모두
차도 맥히고 비도 오고 그랬네. 아, 그러면 그래도 이십무 채워줄 거야. 네. <laughs>
예.
우리 하늘궁 세계 최고 명당이 십성지 이야기 들었죠? 어, 우리 하늘궁은 저 고령산 저게 이리 남쪽으로 바라보고 있어. 정남쪽으로. 네. 그래, 저 고령산이 에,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네. 뭐야? 천신단자형이죠? 네. 만장통솔형이죠? 그 다음에 뭐죠? 비룡, 용이 이렇게 샥 올라가는 거. 비룡성천형이죠? 네. 또 뭐가 있지? 목단이 그냥 만발해 있으니까 하늘 보면은 다 부자 됩니다. 네. 어, 목단 만개형이야. 그 다음에 강천수 나오는 데는 무슨 형이라고? 용주희룡형. 용이 여의주를 희롱한다. 그 여의주가 물이야. 네. 강천수가 한 알 한 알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디스크 있죠? 디스크. 네. 디스크는 스무 살부터 물도 안 들어가고 영양분도 못 들어가게 돼 있어. 왜 그러냐면 오십 살에 사람을 죽여야 되니까. 옛날에 명이 짧았죠? 네. 그러니까 오십 정도 사람을 죽는 게 정상이니까 스무 살부터 영양분을 끊어버려. 그러니까 척추가 자꾸 줄어드니까 키가 줄어들지. 그러면 그 안에 디스크가 자꾸 자꾸 작아져 버려. 그럼 뼈끼리 닿겠죠? 네. 쿠션이 없어지니까 네. 뭔가 다리가 저리고 막 밤에 다리가 저리고 막 이러는 거야. 근데 저걸 먹어보면은 저 물은 저 물만큼은 디스크에 다 들어가 버려. 그러니까 찌그러지, 찌그러진 게 다시 일어나겠지? 그러니까 다리 저린 게 다 없어졌다고 그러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저 물은 흡수가 빨라. 그리고 여기 우리 어떤 사람은 오 리터를 먹어서 하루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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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가 오 리터 먹은 사람이야. 어. 그런데 이 리터만 먹으면 충분해. 네. 알았죠? 그래 몸에 다 흡수가 돼버려. 근데 일반 물은 배가 불러 못 먹어요. 네. 위장에서 흡수가 안 돼. 이 물은 특이한 게 들어가면은 어디론가 다 사라져버려. 실제 그런 느낌이 있죠? 네. 그리고 또 맛이 좋아. 그래가지고 몸에 좋아요. 네. 거기에 나오는 데를 뭐라 용주 희롱형이라. 용이 여의주를 가지고 희롱하고 있다. 좋잖아, 그죠? 네. 또 용주 희롱형 또 뭐야? 봉황 포란형이죠? 네. 저기 알을 품고 있는 게 보여요. 봉황이 알을 탁 품고 있고 이쪽에서는 용주가 용이 여의주를 희롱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지? 천금칠국에 이제 거북이가 기어 나오는 것 같죠? 금거북이가 기어 나오는 형국이야. 그래서 어디로 나오냐? 이 우리 강의장을 향해서 나와 있는. 알았죠? 그러니까 엄청난 그냥 저쪽 골짜기 물이 일로 다 내려와. 이쪽 골짜기 물은 저쪽으로 다 내려가. 그렇죠? 네. 또 저 앞에 안산의 물은 본궁을 향해서 내려와. 산이 업을 하고 있죠? 네. 여기는 그냥 사방에서 물이 가운데를 향해서 모여들어. 그죠? 네. 그러니까 그 계명산이 마지막에 무슨 형이야? 금계. 금계포란형은 여기지. 우리 이 자리가 금계포란형이지. 어.
무슨 거북이가 온다고? 천금, 출근. 알겠죠? 네. 천금이 하늘에서 온 금덩어리 거북이 나오는 거야. 알았죠? 네. 출구형이야. 거북구자 알죠? 네. 거북구자. 어?
그거 받으면 정회원 받으면 그거가
천금. 출구형이다. 거북구자 알겠죠? 네. 이게 거북구자야. 네. 천금 출구형이라. 하늘에 금거북이가 나오는 형이라. 좋죠? 네. 그게 어디로 보고 나와? 금계포란형으로 나와. 요게 수리산은 첫째가 금계포란형이지? 네. 요 자리에요. 저기가 주둥아리야. 저기 정각 있죠? 네. 거기가 금계 입이 있는 데야. 그래 거기 정각에 앉아있으면 좋다고 그랬지? 네. 그래도 그 막 앉아가 가지도 않고 하루 종일 있으면 안 돼. <laughs> 그 금계 포란형이고 또 여기가 하나가 뭐예요? 어? 어, 이 비파와 거문고를 켜는 어? 황제가 나타난 형이라. 알았죠? 네. 그러니까 내가 가만히 있으면 그냥 막 음악 소리가 들려? 즐거운 음악 소리가 막 들려, 사람이. 신인이 나타나면 그래, 안 그래? 네. 그런데다가 또 무슨 형이야? 마지막? 어, 응? 십전도가형이죠? 그러니까 이 세계 도라는 것은 여러분들은 도가 뭐냐? 여러분들은 때를 아는 것이 여러분은 도야. 아, 지금 그, 지금 묘를 내야 될지, 모를 심어야 될지, 며칠 날 모를 심어야, 언제 모를 밭에다 또 논에다가 또 심을지, 이런 거 때를 모르면 도가 없는 자야. 알았지? 근데 약간 덜 떨어지는 꼬마들 보면은 때를 몰라. 그런 애들이 있죠? 네. 그걸 철부지라고 그래. 철딱선이 없다고. 철부지라는 말이 철자가 한문으로 쓸 때 철부지를 어떻게 쓰냐. 때를 모르는 애들. 철부지를, 여러분 철부지 아닌가? 철자가 이자예요. 알겠죠? 네. 이 계절을 모른다는 이 절자를 쓰는 거야. 절부지. 계절을 알지 못하는 자를 부를 때는 이게 절부지인데 읽을 때는 철부지라고 읽어. 아, 그러니까 농사를 언제 씨를 뿌려야 됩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으면 한심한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언제 언제 김치 담는 배추 말고 무 있죠? 그걸 뭐라 그래?
깍두기?
깍두기는 안 해.
그, 저, 아니,
총각김치 아니야. 아유, 정말 절부지들이네.
동치미.
그 김치를 무슨 김치라고 그래?
아니야, 동치미.
열무김치. 열무를 언제 심어야 열무김치가 맛있느냐? 이렇게 물으면 절부지는 그걸 몰라. 철부지는. 그래 안 그래? 어린애들이 안 와. 이걸 계절을 모르는 애들이야. 이것들이 나이가 서른, 사십이 돼야 이제 깍두기를 그 열무김치를 언제 씨를 뿌려야 열무가 맛있다. 또 열무김치를 언제 담아야 된다. 때를 알아야 돼. 또 열무김치를 물에다 소금물에다 얼마나 담가야 된다. 이거에 전부 때하고 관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저를 때를 모르는 놈을 철부지라고 그래. 부르죠. 모를 붙자 알지자. 그래 모른다. 전혀 절부지야. 그래서 절부지라고 안 부르고 철부지라고 그래요. 그 절부지를 우리는 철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불러. 그러니까 저 글자는 이렇게 쓰는데 읽을 때는 철부지. 알겠죠? 어, 그러니까 어, 논에 벼를 언제 내야 될지, 언제 벽시를 집에다가 벽시를 씻어가지고 모짜리를 시작해야 될지, 집안에 뭐를 해야 되거든. 모판을 만들어야 될지, 언제 고구마를 캐야 될지 모르는 거야. 고구마 순을 언제 심어야 될지 아무도 몰라. 시골에 가면 청년 어린애들은. 그래 그래요. 근데 요것들이 스무 살이 넘으면 엄마 아빠가 하늘 보고 배우잖아. 그러면 이제 절부지가 아니야. 철부지가 아니야. 아빠 고구마 순 심어야죠. 어 그래. 고구마 순 심자. 이러는 거야. 어? 감자 씨 때 파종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감자 썰어가지고 파종 준비를 해야지. 재에다가 묻혀가지고. 재에다 묻혀요. 감자를 그냥 썰어가 묻으면 안 돼. 재를 묻혀가지고 갖다 심어야 돼. 이런 걸 전부 알려면 이게 철부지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맞죠? 네. 뭐 농부라고 예사를 보면 안 돼. 언제 해야 되는지 다 머릿속에 넣고 있어. 맞죠? 아, 심지어 뭐 이 절부지 중에 제삿날을 잊어버리는 사람이 있어. 아, 그것도 시대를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애들은 아버지 제사인지 뭐 몰라요. 근데 엄마나 할머니는 그걸 외우고 있어. 그 날짜만 지나면 그 여자는 조강지처에서 쫓겨나. 제삿날을 모르고 있어가지고 제사 준비를 안 했네. 어머, 제사, 아버지 어제가 제사네. 이러면 그 남편한테 어떻게 되겠어? 그 여자 쫓겨날 팔자지. 왜냐? 조상 제사를 빠뜨려버렸어. 절부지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철부지라고 그래. 알았죠? 네. 그래 여러분들 딸내미들 키워봐. 이게 아버지 제사가 언제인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은 시집가서 철이 들고 나면 제삿날을 빤히 알고 있어. 확인하고 있고 언제 김치 담아야 되는지, 언제 열무를 심어야 되는지, 열무를 언제 그동안 김치를 담아야 되는지 다 알죠?
네.
그러니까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갖다 주는 거 얻어먹고 있는 거야. 서울의 며느리가 전부 철부지야. 계절을 모르는 사람을 철부지라고 그래?
네.
뭐 연애 못한다고 철부지가 아니야. 알았죠?
네.
그거는 계절 절자를 모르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철부지야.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사람들. 알았죠?
네.
그래서 지금 시중에 시집 갈리고 있는 처녀들이 우리가 바라볼 때는 전부 철부지야. 정말 여러분들은 철부지가 아니야. 다 농사 경험 있죠?
네.
근데 지금 서울에 있는 저 시집 앞둔 철부지들 저거 시집 가서 저 어떻게 되겠노? 어떻게 열무김치를 담궜노? 그냥 편의점 가서 사오겠지, 그지? 그 이게 한심한 시대를 맞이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하늘궁 와가지고 땡 잡았어? 내가 이야기 안 해주면 철부지도 여러분 알 수가 없어요. 이게 뭐야 철부지라고 그러는데. <laughs> 철부지예요.
네.
시절을 모르는 자야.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는 뭐든지 알아야 돼. 알아야 면장을 한다고. 알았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아는 것 같아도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자, 그래 한 번씩 오면 내가 한 개씩 이야기해 주죠?
네.
재밌죠?
네.
철부지를 뭐라고 그런다고? 철부지. 계절을 모르는 자를 철부지. 철을 모른다. 알았죠?
네.
음, 그래서 우리는 하늘궁이 좋은지 철이 들어버렸어. 맞아, 맞아. 하늘궁이 뭐 하는 데인지 다른 사람들 철부지야. 철부지지, 그지?
네.
근데 여러분들 알지?
네.
오케이, 우리 젊은이 질문. 우리 십성지 풍수도 여러분 이제 다 외웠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 풍수도 이 하늘궁이 열 가지가 있다는 거 배워놓으면은 대한민국 가서 풍수 모르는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그래, 안 그래?
네.
어머, 저 거북이 같이 생겼던, 어머, 천금 출구형이네. 그러면 되고, 그죠?
네.
어, 저 봉황이 알배인 것 같다면, 아, 금계 포란형이 된가 보다. 아니, 봉황 포란형이다. 그죠? 아주 산 좋고 물이 좋으면은, 야, 이거는 용주 희룡형이다. 그죠? 어, 그 풍수에 여러분이 다 달통해서 이제 좋은 거 가르쳐 주죠?
네.
요새도 그런 거 알아야 돼. 네. 그래야 집터를 잘 잡아서 살지. 알았죠?
네.
음, 자,
예, 신이 질문하겠습니다.
어,
인간이 가지는 욕망은 행동과 변화를 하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음.
그런데 욕망을 줄이라는 말도 있고 욕망을 더 강렬하게 가지라는 말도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합니다.
<laughs> 욕망을 줄이라는 말도 있고 욕망을 가지라는 말도 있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철부지 이야기 해줬지?
네.
씨를 뿌려야 될 때가 있고 가서 별을 거둬야 될 때가 있지.
네.
그렇잖아.
네.
응? 그러니까 나이가 팔십, 구십 먹은 사람이 욕망을 가지면 되겠나? 그래? <laughs> 어? 그때는 욕망을 거둬야지. 그렇지?
네.
그러나 젊었을 때는 야망을 가지고 욕망을 좀 가져도 누가 봐줘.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나 늙은 사람이 욕망을 가지고 그 욕심을 형제한테 좀 놀아주고 이웃에 놀아줘야지 그걸 끝까지 뭐 되겠다고 자꾸 쫓아다니면 그건 이상한 사람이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래서 욕망이든 뭐든 철, 철부지가 되면 안 되는 거야. 때가 있는 거야, 때가.
네.
그래서 어, 봄, 여름까지는 키워나고 가을, 겨울은 줄어들잖아.
네.
그지?
네.
자연을 따라가줘야 그게 욕망이야. 모든 욕망이나 희망이나 꿈도 자연을, 법칙을 따라가줘야 돼. 알았지?
예.
어머, 아침에는 해가 뜨고 저녁이 되면 지니까 자야지 가서. 밤중에 막 술집을 다니면서 내가 누구다, 막 내가 허경영이다 이렇게 떠들고 다니면 되나? 안 되는 거야. 밤에 남들이 자야지. 근데 집집마다 다니면서 내가 허경영이다 그러면 되겠나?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야. 알겠지?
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때를 알아야 도인이다. 알았지?
네.
어느 도인은, 진정한 도인은 때를 아는 자다. 올 때를 알고 갈 때를 알아야 돼. 자기가 대통령을 했다, 왕을 했다, 물러날 때가 되면 소리 없이 물러나줘야 국민들이 잊지 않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예.
근데 이승만 대통령 같이 쫓겨가는 것보다, 그래, 안 그래? 한번 두 번 하고, 야, 나는 이제 그만하겠다. 이랬으면 되잖아.
예.
근데 이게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때를 놓쳐버린 거야. 그러니까 막 데모가 일어나고 막 사람이 죽고 막 이랬잖아. 알았지?
네.
음, 다 욕망 좋아. 국가를 위해서 자기가 잘해주겠다. 국민들한테 내가 필요하다. 하지만 때가 되면은 새로운 사람이 나와야 돼. 자기는 사라져야 돼. 알았지?
그럼 강태공 같은 경우는
때를 아는 자야. 강태공은 자기 때가 안 되니까 기다려. 낚시하면서. 다 기다리니까 누가 찾아와. 어머, 강 선생. <laughs> 우리 요렇게 요렇게 좀 해문 해봅시다. 그래, 관상을 딱 보니까 사람이 괜찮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시절을 아는 거지. 아, 저 사람이 내 시절을 아는구나. 좋소. 같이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욕망이라는 것도 때를 가려서 가지는 거야.
네.
알았지? 그러니까 배가 고플 때는 밥을 먹고 싶은 욕망이 있잖아.
예.
그럼 먹, 먹는 거야. 밥 먹은 사람이 계속 더 먹으려고 막 이러면 당뇨병 걸려, 위장병 걸려.
네.
그러면 적당히 먹어야지. 욕망을. 때가 있는 거지. 그럼 이제 굶지 않았으면 된 거 아니야, 먹었으면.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절제가 필요하다. 욕망을 욕할 수는 없어.
네.
어, 그거는 생존을 위해서 인간에게 주어진 거야. 그 욕, 욕망이 없으면 사람이 살 수가 없어. 근데 그거를 때에 따라 조절하면은 성공한다. 알았죠?
네.
그래서 이제 불교에서는 그 욕망을 상구보리 하화 중생, 위로는 보리를 구하고 밑으로는 중생들의 고통을 좀 풀어주겠다. 그래서 자기를 희생하는 거. 그래서 타력신앙이야, 불교는. 불교는 자력, 자기를 위해서 있는 종교가 아니야. 남을 위해 위해주는 종교다, 불교가. 그 타력신앙이라고 그래.
네.
그러면은 남을 위해서 욕망을 실현하는 거야. 노인정을 몇 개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도서관을 좀 만들어줘야 되겠다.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무료급식을 해야 되겠다. 이거는 있을 수 있는 거야.
네.
그런 욕망.
예.
알았지? 그래서 욕망은 항상 좋대. 그것을 쓰기 따라서, 그지? 설탕도 오징어 무칠 때는 좋은데 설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잖아.
네. 네, 맞습니다.
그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오징어를 버무린다 할 때 설탕 기운이 들어가야 오징어 나물이 맛있지?
네.
어, 그리고 내가 반찬하는 사람 같으네. <laughs> 알겠죠?
네.
아, 내 이야기는 요걸로 끝내야지. 청산유수라. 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시간이 너무 많이 가요.
네.
오늘 온 사람들은 레벨 이십 무 줬죠? 네. 늦게 온 사람도 이십 무 들어가라! 지방에서 못 오고 영상 보는 사람 뺀질뺀질 영상만 보는 사람들은 <laughs> 레벨 십 무 들어가라! 오늘 예물 올리고 나나분 꽃바구니 올리고 신규 모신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 소개한 분, 정연 비정액 한 분, 축복 명패 건축 오늘 한 분은 레벨 십 무가 들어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한 분, 잡초 뽑은 분, 오늘 하늘궁 봉사한 분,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레벨, 영상 보는 사람은 레벨 십 무 들어가고, 무료급식 잡초 뽑고 봉사한 사람들은 레벨 오 무가 들어가라!
네.
이거 앞으로 전부 레벨 신무로 통일해라. 어, 이 무료급식 하는 사람들도 신무 주고, 잡초 뽑은 사람도 신무 주고, 봉사한 사람도 신무 주더래요. 그래야 한 번만에 쫙 일러가지고 한 번만에 착 주지. 네. 알았지? 네. 내가 오무 더 준다고 뭐 내가 뭐 손해보는 게 없어. <laughs> 여러분들은 사람 많이 구하게 돼. 알았지? 네. 많이 필요한 거야. 나중에 백궁 가면 많이 필요해. 어, 저 옆집에 강아지도 구해주고 싶고, 저 집에 저 죽어서 막 고양이 죽은 저 아주머니 맨날 고양이 때문에 울던데 그 고양이도 백궁으로 올라보내. <laughs> 아주 해주고. 좋지? 네. 그래요. 축하합니다. 팔천까지 천사백 개 레벨 광채 전신갑주 들어가라! 중풍심에 파킨슨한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상을 백오십 대 고쳐져라! 좀 더 아프고 싶은가 봐. 목소리가 적어. 어, 손바닥을 많이 쳐야 광천수 먹은 효과 나와요. 네. 중풍치매 파킨슨암 관절 어깨 허리 무릎 시상후 몸 아픈데 백오십 군데 다 없어져라! 광천수 효과가 나오는구만. 가족궁합, 직장궁합, 사회궁합 백 점 돼서 자녀들 빨리 결혼하고 본인들은 하는 일이 만나는 사람마다 궁합이 좋아져가지고 다 성사되라! 돈 문제 부동산 매매 이루어져서 부자되라! 코로나 독감 없어지고 건강해라! 여성 호르몬 백 퍼센트, 남성 호르몬 백 퍼센트 죽을 때까지 나오고 삼십 년 이뻐지고 삼십 년 젊어져라! 이 방금 이야기한 게 대단한 거예요. 네. 숨 넘어갈 때까지 여성 호르몬 백 퍼센트, 남성 호르몬 백 퍼센트 나오라 그랬지? 네. 아, 이게 서른 살부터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네. 추간판에는 몇 살부터 안 나온다고? 스무 살부터 안 나오니까 허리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디스크에 영양분이 빠져가지고 디스크가 말라 비틀어져가지고 허리가 아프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이 불로수를 먹으면 어떻다는 거 알죠? 네. 구석구석 안 들어가는 데 없죠? 네. 찌그러진 게 다시 일어나죠? 네. 이제 허리도 꼿꼿해지죠? 네. 귀신들은 집에 붙은 귀신, 자동차에 붙은 귀신, 내 가족한테 붙은 귀신, 내 가게에 붙은 귀신, 내 집에 붙은 귀신, 내 직장에 붙은 귀신, 모든 귀신은 귀신 대기소로 좋은 말 할 때 떠나라!
귀신한테는, 귀신한테는 협박을 해야 돼. <laughs> 평생 비행기, 자동차, 보이승, 신체, 재물사고 나지 마라. 아들, 딸, 손자, 손녀 취업 잘하고 결혼 잘하고 공부 잘하고 아들, 딸 잘하고 부자 되고 성공해라.
동참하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에이알에스 공육공 칠공팔
팔팔팔팔.